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월요일이고요. 진짜 이번 주는 제가 얼마를 쓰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호주 직장인 얼마나 쓰는지 알아보기. 저는 회사에 가면 너무 배고프기 때문에 일단 아침으로 이걸 샀고요. 도시락을 싸가겠습니다. 된장국, 밥,
뿌이. 뿌이. 짜장.
<clears throat> 저는 토를 타야 돼서 일단 출근만 해도 왔다 갔다 하는데 10불이 들거든요. 가보겠습니다. 귀여워.
셋! 기다려.
아, 정신머리 없다. 옆에서 얘기하고 여기서 얘기하고.
Want to give you give Sammy with a little bit chicken and then mix it and then you can give it. 알겠죠?
예, 예. 쌤이랑 이제 한 달 동안 같이 있을 겁니다.
제가 엄청 저렴하게 드럼 연습하는 <laughs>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준비물은 이 드럼 스틱과 이 냄비 받침, 이렇게만 있으면 드럼 연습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아직 뭔가 딱 드럼을 사기에는 제가 아직 너무 초보인 것 같고, 또 그렇다고 일단 드럼을 계속 할 거라면 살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 드럼 고무 패드를 사기에는 좀 뭔가 돈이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이렇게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저희 선생님이 있고요. 이렇게 152비트로 하는데 같이 연습을 하면 됩니다, 선생님이랑.
아.
오늘의 아침은 이렇게 싸가고 점심은 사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뭐 딱히 요리를 해놓은 게 없어서요. 진짜 일 가기 싫거든요. 생리통 있어서. 하지만 애드빌을 먹고 견뎌줄게요. 다녀올게요.
여러분, 저는 호르몬한테 져서 지금 11시에 조퇴했어요. 집에 가서 마저 일을 하려고요. Hello, 보이시. 지금 어디 가기는 절대 싫고 <laughs> 마라탕을 시켰습니다. 배달로. 맛있겠죠? 그게 제 점심입니다. 마라탕은 22점 몇 불이 나왔는데 여기 올려두겠습니다. 맛있겠죠? 맛있겠다. Hello? 오늘도 세미를 이겼습니다. Day one 아주 성공적이군.
그지, 솔티? 응? 재밌었지, 쌤이랑?
우리 세미씨의 고메 푸드 오메가3까지 하나 반을 뿌려주고 down, down, good boy, 세미, eat, 짜장! 오늘의 아침 빵이랑 치즈랑 <laughs> 크로아상 초콜릿 빵, 초콜릿 더 발까봐 초콜릿 두 개 더 챙기고 이건 아보카도 반 조각. 이렇게 아침이고요. 점심은 오늘은 회사에서 사 먹겠습니다. 정말로. <laughs> 가죽 자켓을 입으니 강력계 형사 같지 않나요? 맨날 가면 더 주시는 아주 좋은.
쌤이랑 puppy park를 갑니다, 이제. 솔티도 갑니다. 짜장도 갑니다.
See you later, Sammy. This way. Oh my God, Sammy! 짜장! 야, Sammy out! 재밌어요, Sammy? 재밌어. <laughs> 세미를 씻겼는데 정말 깨끗하죠? 어우, 금방 말랐어요. 세미는 드라이기 안 해도 된대요. 깨끗하죠? 잘 씻겼죠? 다 깨끗해. Look, what is this? What is this? What is this? Oh, you got that one, Sophie? Do you like that? Do you like that? Sammy, do you like that? Sammy, do you like octopus? Octopus.
문기증 두드러기. 이성을 잃고 하지 말아라 할.
Good boy.
I always wonder what flavor it's gonna be like this one.
What's that one? Is that the
Cheese croissant. Try.
A lot of chocolate.
Dessert time. Cafe, actually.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드럼 레슨을 가는 날입니다. 드럼 레슨비는 매 수업마다 지급을 해가지고 돈을 뽑고 가보도록 할게요. 아니 정말 드럼 수업을 하면은 시간이 <laughs> 너무 빨리 가요. 선생님이 갑자기 이제 그 마무리를 하려고 하면은 어? <laughs> 왜 마무리를 하려고 하지? 막 이러거든요. 근데 한 시간이 정말 후딱 가요. 아주 만족합니다. Do you have a 불닭 소스? 여러분, 저희 유럽 가거든요. 드디어 비행기를 예약합니다.
자, 이렇게 이번 주는 갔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총 지출을 한 거를 정리를 해보면은 일단 집 렌트 2주치가 345불이 나왔고, 식비가 일주일에 253.71불, 그리고 이제 부모님 선물 해드린 거 241불, 그리고 이제 드럼 레슨 그런 거 한 거 88.1불, 차 톨비에 60불 나왔고요. 솔티 보험에 55불, 통신비 35불, 의료 건강에 9.9불, 여행에 3,141불. 이렇게 해서 <laughs> 이번 주는 4,229.29달러를 썼습니다. 정말 많이 썼죠? 그리고 제가 이거 영상을 안 찍었는데 부모님이 마사지기를 엄청 좋아하셔가지고 할머니한테도 좀 드리고 싶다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엄마 아빠 거 새 거 하나, 할머니 거 하나 이렇게 해서 더 사서 보내드려서 그 플리오 마사지기? 그걸 손 마사지기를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에 이제 호주 돈을 한국 돈으로 바꿔서 한국 돈으로 그걸 사서 한국 집으로 보내드렸습니다. 그게 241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호주 직장인 얼만큼 쓰는가를 써봤는데요. 솔직히 여행 그것만 빼면은 여행과 선물 그 돈은 평소에 나가지 않으니까 그거를 빼고 계산하면은 대략 한 주에 500불은 넉넉히 쓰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이제 집 렌트비가 2주치를 계산을 한 거기 때문에. 그러면 이번 주 저의 자취 1인은 아니지만 직장인 일주일 얼마 쓰는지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